안녕하십니까? 자, 이 시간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용어정의죠. 자, 정비 기본계획에 대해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 이하 기본계획이라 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다음부터 이제 기본계획 쓰는 겁니다. 이하 기본계획이라 한다 되는데, 이 정비 기본계획은 일단 다섯 명의 도시의 우두머리가 수립합니다. 오장이 수립합니다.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지사, 시장이 수립합니다. 그러니까 수립권자의 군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지사, 시장은 관할구역에 대하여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을 십 년 단위로 수립해야 한다 됐어요. 자, 십 년 단위 수립하고요. 오 년마다 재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십 년 단위 수립이고 오 년마다 재검토고요. 도지사가 야, 대도시가 아닌 시 너 수립하지 마 그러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대도시는 인구 오십만 이상의 도시를 대도시 그러잖아요. 그럼 오십만 미만이면 대도시가 아닌 시죠. 오십만 미만의 대도시가 아닌 시는 도지사가 수립하지 마 그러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니 대도시가 아닌 시도 수립 안 하는데 일개 군단에서 무슨 기본계획을 수립하겠어요. 그래서 수립권자의 군수는 없어요. 자, 다섯 명의 도시의 우두머리 기억하시고 십 년 단위 수립하고 오 년마다 재검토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 정비 기본계획 내용 보세요. 정비사업의 기본 방향, 계획, 기간 등이 나오고요. 인구, 건축물, 토지용, 정비 기반시설, 지형, 환경, 현황과 주거지 관리계획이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토지 이용 계획 나왔습니다. 정비 기반시설 설치계획, 공동이용시설 설치계획, 교통계획 있고요. 자, 사 번과 오 번이죠. 정비구역으로 지정할 예정인 구역, 그러니까 정비 예정구역의 개략적 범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재개발 예정구역이다. 재건축 예정구역이다. 요 도시에서 여기서 재개발, 여기서 재건축 예정구역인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십 년 동안 이렇게 할 예정인 구역이다 라는 개략적 범위를 정해주고요.
단계별 정비사업 추진계획, 예정구역별 정비계획 수립 시기. 자, 언제까지 재개발계획? 이천이십삼 년 오월까지 재개발계획을 수립해줘라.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재건축 계획을 수립해줘라. 정비계획 수립 시기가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순서까지. 그러면 정비 기본계획에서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게 이제 건폐율 용적률에 관한 정비 기본계획은 밀도계획, 건폐율 용적률에 관한 요 밀도계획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십시오. 밀도계획. 정비 기본계획은 재개발, 재건축 예정구역이 들어가 있고, 예정구역의 개략적 범위, 정비계획 수립 시기. 제일 중요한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은 요거, 요거. 건폐율, 용적률 무슨 계획이 들어가 있더라? 밀도 계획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걸 여기까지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비 기본계획은 재개발, 재건축 예정구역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건폐율, 용적률이라는 밀도 계획이 들어갔다는 거, 수립권자는 이렇게 자, 다섯 명의 도시의 우두머리, 자, 여기 군수 없다라는 걸, 뭐 이걸 국장이 수립한다, 오엑스, X 이런 식의 문제까지 나왔습니다. 자, 요 기본계획은 오 장이 십 년 단위로 수립하고요. 자, 여기 타당성 검토는 몇 년마다 하고요? 오 년마다 재검토하고, 십 년 단위 수립, 오 년마다 재검토, 오 장이 수립하더라. 재개발, 재건축 예정구역을 정하더라. 건폐율, 용적률, 밀도계획이 나오더라. 군수가 없는 이유는 도지사가 야, 대도시가 아닌 시 너 수립하지 마 그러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도시가 아닌 시 수립하지 마 그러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일개 군단에서 수립할 거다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비 기본계획, 재개발, 재건축 예정구역에 대해서 정리했으니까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